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가끔씩 현실 세계가 마치 드라마 속 스토리처럼 펼쳐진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가 있다. 케이비에스 Joy의 무엇이든 물어보살은 이번에도 현실의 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선보였다. 어느 아름다운 날, 결혼과 출산을 앞두고 기묘한 사건이 펼쳐졌다. 만삭 아나운서 A씨, 그녀의 이름으로 통하는 인물이 나타났다. 그런데 그녀의 이야기는 일반적인 결혼 이야기가 아니었다. 파혼의 그림자가 그녀에게로 쏟아지고 있었다. 이십이일에 방송된 이번 에피소드에서 A씨는 자신의 삶에서 벌어진 참혹한 사건을 눈물을 흘리며 드러냈다. 무엇이든 물어보살의 마이크 앞에서 그녀는 용기를 내어 자신의 고민을 털어놨다. 저는 미혼모다. 아이 아빠가 책임을 회피할 뿐만 아니라 피해를 주려고 하니까 걱정이 된다고. A씨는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했다. 여기서 미혼모라는 단어 하나로 우리는 그녀의 어려움을 엿볼 수 있다. 삶의 어려움에 직면한 그녀의 울림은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다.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미국에서 졸업한 A씨는 이천십육 년 귀국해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는 남자친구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그러나 작은 행복의 씨앗이 싹트려던 중 임신의 소식이 그녀에게로 닥쳤다. 남자친구는 처음에는 감사하다고 말하며 책임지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러나 이 행복한 순간이 사라지고 말았다. 이러한 사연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며 현실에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한지를 깨닫게 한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무엇이든 물어보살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현실의 한 조각을 담아내어 우리에게 생각의 여지를 남겨준다. 일단 사건의 전말을 들었을 때 마치 티비 드라마 한 편을 보는 듯한 현실의 난해한 플롯이 우리 앞에 펼쳐졌다. 한 커플이 결혼을 앞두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있었지만 그 순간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해 모든 것이 엇갈렸다. 길게 이어지는 결혼식의 준비, 결혼식장과 스드메 계약까지 모두 완료된 상태에서 상상도 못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 그러나 이번에는 남자친구가 남긴 말이라면서 결혼식을 취소하려 한다는 것이 문제의 핵심이다. 그동안의 노력과 예정된 행사들은 순식간에 무산되어 버렸다. A씨는 남자친구가 계약금을 내기 전 어머니와 만나자고 제안했다고 전했다. 그 회동에서 드러난 사실은 충격적이다. 남자친구는 결혼과 아이를 원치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고 어머니는 한국에서 미혼모와 사생아가 받는 취급을 들며 중절을 권유했다. 어머니의 말에서는 현실의 냉혹함과 성차별이 묻어나온다. 여자한테는 큰일이지만 남자한테는 아무 일도 아니다 라는 말은 사회적 편견과 성차별에 대한 안타까운 현실을 보여준다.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결혼에 반대하는 이유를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표현하며 특히나 남자가 원하는 순종적이고 내조적인 아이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다.
이러한 사건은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성차별과 편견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야 할 때라는 것을 보여준다. 결혼이라는 큰 사건을 앞두고 벌어지는 이야기가 곧바로 현실의 어두운 면을 비추고 있으며 이는 우리 모두에게 큰 고민거리로 남을 것이다. 이 소식은 마치 티비 드라마의 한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이야기로 풀어졌다. 엠씨 서장훈은 A씨에게 그의 남자친구 집안 재력에 대한 질문을 던져 뜻밖의 어머니의 대답에 더 깊이 파헤쳐 보았다. A씨는 답변에서 말했다. 어머니 말씀에 따르면 남자친구의 친할아버지는 대단한 사람이셨다고 한다. 자세한 건 말씀 안 하셔서 저도 모른다. 이렇게 말한 A씨의 표정에는 어떤 의문이 떠올랐을지 궁금하다. 이에 서장훈은 경쟁과 욕망의 미묘한 세계를 엿보며 본인들이 재력이 있다면 비슷한 수준의 며느리를 원한 것일 수도 있다. 고 분석했다. 이 말은 현실적인 이성과 가식적인 욕망 사이의 갈등을 담고 있어 라디오 청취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질지 궁금하다. 이번 이야기는 마치 사교 드라마의 한 에피소드 같다. 사람들의 욕망과 성공에 대한 경쟁이 결혼의 문턱에서 어떻게 풀릴지 예측이 어렵다. 어떤 이면에서는 유쾌한 로맨스, 다른 이면에서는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주는 사건으로 이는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현실을 생각해야 하는 사회적 소재를 담고 있다. 한편 A씨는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발생한 어려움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그녀는 남자친구가 아이 친부로서 협조하지 않고 있다고 고백했다. 한국에서는 미혼모 출생신고 절차가 복잡한데 저는 국적이 미국이라 더 힘들다. 태아인지라는 게 있다. 그걸 남자친구가 해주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인데 태아인지를 해달라고 했는데 자기 애인지 알 수 없다며 거부했다. 남자친구의 아버님에게도 부탁했지만 결국 차단당해버렸다. 고 그녀는 말했다. 이 소식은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회적 문제에 대한 적나라한 시각을 제공한다. 남자친구의 거부로 인해 닥쳐온 어려움은 A씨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주고 있다. 미혼모로서의 어려움은 국적의 차이로 인해 더욱 복잡해지고 있어 이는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가족 형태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필요함을 상기시킨다. 이 소식은 그동안 언급되지 않았던 현실의 어두운 면을 살펴보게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 사회가 직면한 다양한 도전에 대한 토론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미래의 변화를 모색해야 할 시점임을 알려준다. 한편 서장훈은 A씨의 어려운 상황에 대한 지적적인 견해를 밝혔다. 그는 태아인지를 하면 아버지라는 걸 인정하는 것이지 않냐? 안 할 거다. 영 점 영일 퍼센트도 기대하지 마라. 그런 인간은 글렀다. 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리고 이어서 변호사를 통해 양육비는 받아내야 한다. 그 외에 어떠한 협조도 하지 마라. 너 혼자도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다. 잘잘못을 떠나 내 혈육을 외면하는 것만으로 어떤 좋은 일이 생기겠나. 남에게 눈물을 준 그 이상 백 배, 천 배 피눈물이 날 것이라고 당당한 입장을 표명했다. 서장훈의 말은 이 상황에서 A씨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을 담고 있다. 양육비를 받아내고 자신의 힘으로 아이를 키우는 가능성을 강조함으로써 그녀에게 힘과 용기를 주려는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코멘트는 라디오 청취자들에게 현실적이면서도 격렬한 용기를 부여할 수 있는 메시지가 될 것이다. 와, 현실 세계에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있네요. 이런 사건이 실제로 벌어진다니 놀라워요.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복잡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네요. 이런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성차별과 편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과 가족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A씨의 상황에 대한 서장훈의 조언이 현실적이고 감동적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힘을 내어 자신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메시지가 느껴집니다. 어머니의 말에서 나오는 성차별과 편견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전히 이런 사고방식이 존재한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서장훈의 말처럼 A씨는 양육비를 받아내고 자신의 힘으로 아이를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댓글들은 기사 내용에서 다뤄진 주제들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과 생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현실 세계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건을 접하면서 현실이 드라마보다 훨씬 복잡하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 놀랍습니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우리의 생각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 사회에서 여전히 존재하는 성차별과 편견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과 가족에 대한 고정된 관념을 깨는 계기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더 다양한 가족 형태를 존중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A씨의 상황에 대한 서장훈의 조언은 매우 현실적이고 감동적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힘을 내어 자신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메시지가 느껴집니다. 그의 당당한 입장은 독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할 것입니다. 어머니의 말에서 나오는 성차별과 편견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여전히 이런 사고방식이 존재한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회적 편견에 대한 대화를 더욱 활발히 이어나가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말씀하신 대로 A씨는 서장훈의 조언에 따라 양육비를 받아내고 자신의 힘으로 아이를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두에게 힘과 용기를 보내고 싶습니다.